좋은 목요일 아침입니다. 다 함께 찬송가 사백사십이 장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사십이 장입니다. 저 장미꽃 위에 이슬 아직 맺혀 있는 그때에 귀에 은은히 소리 들리니 주 음성 분명하다. 주님 나와 동행을 하면서 나를 친구 삼으셨네. 우리 서로 받은 그 기쁨을 알 사람이 없도다. 그 청한 주의 음성 우는 새도 잠잠케 한다. 내게 들리던 주의 음성이 늘 귀에 생생하다. 주님 나와 동행을 하면서 나를 친구 삼으셨네. 우리 서로 받은 그 기쁨을 알 사람이 없도다. 밤 깊도록 동산 안에 주와 함께 있으려 하나 괴로운 세상에 할 일 많아서 날 가라 명하신다.
주님 나와 동행을 하면서 나를 친구 삼으셨네. 우리 서로 받은 그 기쁨을 알 사람이 없도다. 아멘. 오늘 말씀 창세기 구 장 십팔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입니다. 방주에서 나온 노아의 아들들은 셈과 함과 야벳이며 함은 가나안의 아버지라. 노아의 이 세 아들로부터 사람들이 온 땅에 퍼지니라. 노아가 농사를 시작하여 포도나무를 심었더니 포도주를 마시고 취하여 그 장막 안에서 벌거벗은지라. 가나안의 아버지 함이 그의 아버지의 하체를 보고 밖으로 나가서 그의 두 형제에게 알리매 셈과 야벳이 옷을 가져다가 자기들의 어깨에 메고 뒷걸음쳐 들어가서 그들의 아버지의 하체를 덮었으며 그들의 얼굴을 돌이키고 그들의 아버지의 하체를 보지 아니하였더라. 노아가 술이 깨어 그의 작은 아들이 자기에게 행한 일을 알고 이에 이르되 가나안은 저주를 받아 그의 형제의 종들의 종이 되기를 원하노라 하고 또 이르되 셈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가나안은 셈의 종이 되고 하나님이 야벳을 창대하게 하사 셈의 장막에 거하게 하시고 가나안은 그의 종이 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라. 홍수 후에 노아가 삼백오십 년을 살았고 그의 나이가 구백오십 세가 되어 죽었더라. 아멘. 복된 목요일 아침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하루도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 한 분 한 분들에게 새로운 힘 도하여 주셔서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귀한 시간 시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노아 홍수 후에 하나님께서 노아 가족을 축복하셨습니다. 어제 우리가 그 부분을 함께 묵상했습니다. 하나님께서 태초에 사람을 지으시고 피조 세계를 향해서 약속하신 땅에 충만하고 번성하고 생육하시는, 생육하도록 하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다시 한번 상기시켜 주셨습니다. 이 은혜 아래 살아갈 때마다 항상 하나님 앞에서 올바르게 살아가면 참 얼마나 좋겠습니까? 많은 언제나 사람이기에 인간적인 실수가 드러나는 것 같습니다. 심지어는 노아는 하나님 앞에서 당대 의인이요 완전한 자라 그렇게 인정을 받은 사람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본문에 보면 인간의 연약함이 드러납니다. 또한 이 부분을 통해서 이 가정사에 참 돌이킬 수 없는 그런 비극의 출발이 시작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 우리 개인뿐만 아니라 우리가 삶에 하나님 앞에서 어떤 마음의 중심과 태도로 살아가야 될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점검할 수 있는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을 보면 노아의 아들들 셈과 함과 야벳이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들을 축복하셔서 이들이 생육하고 번성하도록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땅에 하나님께서 새롭게 그들이 농사 지은 대로 풍성한 열매를 맺도록 만들어 주셨습니다. 사실 우리가 인생 가운데 하나님 앞에 은혜 복을 받고 또 풍성함을 누릴 수 있는 것, 이것이 모든 것이 주님으로부터 온 것임을 고백할 수 있는 것이 참으로 중요하고 귀합니다. 이십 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노아가 농사를 시작하여 포도나무를 심었습니다. 그리고 그 포도 열매를 취해서 포도주를 마시고 취하여 장막 안에서 벌거벗은 그런 일이 있게 됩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인간적으로 흔히 일어날 수 있는 일입니다. 제일 좋은 것은 처음부터 끝까지 완전함으로 한치의 부끄러움도 없이 살아가면 참 좋겠지만 이 노아도 사람인지라 자신의 연약함이 드러나게 됩니다. 어떤 의미에서 그 긴장감이 좀 풀리지 않았나라고 하는 그런 생각들도 해봅니다. 사실 우리가 신앙생활 해나갈 때 제일 위험할 때가 언제입니까? 우리 안에 긴장감이 사라질 때입니다. 주님 앞에서 우리가 주의하고 때로 주님 앞에서 은혜 아래 구할 때 우리의 모든 영적 감각을 깨워서 하나님의 기뻐하신 길을 걸어가려고 하는데, 어느 모든 것들이 우리가 생각할 때 이쯤 되면 됐어, 평안해, 괜찮아 라고 하는 순간 우리 영적 긴장감이 해이해지게 되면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넘어질 수 있는 그러한 일들이 생기게 됩니다. 문제는 이 노아가 자신의 허물, 자신의 부족함을 드러내었을 때 그의 아들들이 어떤 반응을 했는가, 그 다음 절에 나옵니다. 우리 이십이 절 말씀을 한번 볼까요? 가나안의 아버지 함이 그의 아버지의 하체를 보고 밖으로 나가서 그의 두 형제에게 알리매. 여기서 함에 대해서 이야기하며 유독 함의 아들 가나안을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지금 이 함이 아버지의 그 모습을 다른 형제에게 알리는 것, 사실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는 고개가 약간 갸우뚱해집니다. 이것이 뭐가 그렇게 큰 죄인가? 이것이 뭐 그렇게 심각하게 나중에 노아로부터 이 함의 아들 가나안이 저주를 받을 만한 일인가? 오늘 본문상에 드러난 것만 보면 우리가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다음 절을 한번 볼까요? 이십삼 절을 보면 함을 통해서 아버지의 모습을 들은 셈과 야벳은 옷을 가져다가 뒷걸음쳐서 아버지의 하체를 덮었습니다.
그리고 얼굴을 돌이키고 아버지 하체를 보지 아니하였습니다. 지금 함과 그리고 대비되는 셈과 야벳의 모습이 나옵니다. 지금 함이 어떻게 얘기했는지 본문에 정확하게 나오지 않기 때문에 자세한 것을 알 수는 없지만 아마 나중에 노아가 깨어서 이 모든 전후 사정을 들었을 때 함이 어느 정도 선을 넘어서 자녀로서 하지 말아야 될 그러한 부분들까지도 실수한 것이 아닌가 생각해 보게 됩니다. 오늘 동일하게 아버지의 허물을 듣고 그리고 그 장면에 처했을 때 함이 했던 모습과 셈과 야벳이 했던 모습은 완전히 상반됩니다. 함은 있는 문제 그대로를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어떤 의미에서 팩트라고 하는 그 사실에 기반해서 다른 형제들에게 아버지의 그 수치, 아버지의 허물을 험담, 뒷담화 같이 하게 되는 것이죠. 그에 반해서 셈과 야벳은 어떻게 합니까? 아버지의 허물을 덮습니다. 아버지의 허물을 감춥니다. 심지어는 그 아버지의 허물을 보지 않기 위해서 뒷걸음쳐 들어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렇게 되었을 때 노아가 술에 깨어서 이제 다시 온정신이 돌아와서 이 모든 일어난 일들을 듣게 됩니다. 그때 이 노아의 반응이 좀 당황스럽습니다. 우리 그 말씀을 한번 볼까요? 이십오 절입니다. 이에 이르되 가나안은 저주를 받아. 함이 잘못했는데 지금 함의 아들 가나안이 저주를 받습니다. 그의 형제 종들의 종이 되기를 원하노라. 이 함의 이 한 번의 실수가 그의 후손들이 노아의 저주를 받는 그러한 안타까움에 처하게 됩니다. 뿐만 아닙니다. 우리 이십육 절 이하의 말씀을 한번 볼까요? 함에게는 이렇게 함의 가문에는 이런 저주를 내렸지만 셈과 야벳은 노아가 축복합니다. 셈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가나안은 셈의 종이 되고 이십칠 절을 보면 하나님이 야벳을 창대하게 하사 셈의 장막에 거하게 하시고 가나안은 그의 종이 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셈과 야벳을 축복합니다. 오늘 이 본문 사건을 사실을 정확하고 또 우리가 다양하게 해석할 수 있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오늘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우리가 한 가지 알, 그리고 분명히 깨달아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사랑하는 부모 또 사랑하는 사람들, 그런 연약함의 모습에 허물이 드러났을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이 무엇인가 라고 하는 것입니다. 당연히 허물을 얘기할 수 있습니다. 부족함을 드러낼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드러내는 것보다 덮어주고 감추어주고 거기에 대해서 자기들이 사랑으로 그것을 그냥 넘어가주는 그러한 모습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아닌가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특별히 자녀와 부모와의 관계에서만 이것이 해당되는 것이 아닙니다. 특별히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들의 허물을 덮어주고 싶어 합니다. 그것을 감싸주고 싶어 합니다. 이유가 무엇입니까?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그 안에 그 사람을 향한 애정이 가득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도 그렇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사람들, 우리가 팔이 안으로 굽는다고 좀 허물이 있어도, 그리고 실제적인 잘못이 있다 하더라도 여러 가지 것들에 대해서 가급적이면 그것이 실제적인 심각한 위험의 죄가 아니라면 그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한 사랑으로 덮어주고 감싸주고, 왜냐하면 그것이 인간의 연약함의 모습이 누구에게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사실은 함과 셈과 야벳 이 세 사람은 결정적인 이 한 사건에 대한 태도로 말미암아 그들의 가문, 그들의 후손의 인생이 완전히 다른 결정을 맞게 됩니다. 오늘 아침 우리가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의 삶의 태도는 어떠합니까? 우리도 알게 모르게 사실은 이 함과 같이 그러한 잘못된 모습, 잘못된 모습으로 우리가 다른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우리의 부족함을 드러내고 싶을 때도 있습니다. 사실 우리 한국 사회에 있어서 뒷담화라든지 또 다른 사람에 대해서 험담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일상적으로 일어나는 부분들인데요. 특별히 그리스도인들은 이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주의를 기울이는 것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셈과 함, 셈과 야벳은 그렇게 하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을 받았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또 하나 여기서 우리가 생각할 것이 있습니다. 부모는 자녀를 사랑하지만 부모도 여전히 허물이 많은 사람임을 인정해야 합니다. 부족한 사람임을 인정해야 합니다. 우리가 자녀들을 대할 때 부모의 완전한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 하기보다 때로는 허물도 있고 부족함도 있지만 자녀들이 어떤 부모의 모습에 감동을 받을까요? 부모를 통해서 그 어느 누구에도 받을 수 없는 그 사랑을 받을 때 부모에 대해서 마음의 감동이 일어나게 됩니다. 저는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부모의 역할을 허락하여 주시는 것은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하는 그런 좋은 방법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 아들이 새벽에 갑자기 저한테 아빠 저 뭐 주스가 마시고 싶어요 그렇게 하는 거예요. 새벽 뭐 세 시 반인가? 그래서 제가 어 그래 그러고 있는데 그래 내가 십 분만 있다 일어날게. 그러나서 이제 일어나서 사줬어요. 그러나서 나중에 얘기했더니 와이프가 웃으면서 아, 내가 얘기하면 여보 나중에 먹어 이럴 건데 아들이 얘기하니까 그냥 당장 그냥 일어나가지고 <laughs> 사준다고. 그건 제가 그 말을 들으면서 제 안에 그런 마음이 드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의 마음이 이러지 않을까.
우리 하나님 앞에 하나님 저 이게 원해요. 하나님 이게 필요해요. 새벽인데 그 일어나고 싶겠습니까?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렇게 하시지 않을까? 이것이 바로 부모의 마음이라고 하는 거예요. 자녀들이 이 부모의 사랑을 알 때 그 부모의 허물과 부족함이 있다 하더라도 그것을 덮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다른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도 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아름답게 살아가기 위해서는 모든 것이 사랑의 기반 위에 놓여져야 합니다. 제가 어제 수요예배 설교를 하면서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회복시키기 위해서 질문하신 질문은 네가 왜 잘못했니? 그 시시비비를 가리는 것이 있지 않았습니다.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 사랑의 기초 위에 그 관계를 다시 회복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것은 허물을 덮어주는 것 왜 그렇게 합니까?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그 사람을 귀하게 여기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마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셈과 야벳을 축복하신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이 은혜의 길을 걸어갈 때 우리 온 성도들을 축복해 주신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또한 여러분의 가정 가운데서도 부모는 자녀에게 하나님의 마음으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정말 진심 어린 사랑으로 자녀를 양육하고, 어린 자녀이든 큰 자녀이든, 또한 자녀는 그 부모로 받은 그 깊은 사랑으로 말미암아서 부모를 존경하고 공경하고, 때로 부모의 허물, 때로는 부모의 부족함이 드러난다 하더라도 그것을 기꺼이 수용할 수 있는 성숙된 복된 우리 온 성도들의 가정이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 노아의 가정에서 일어나는 참 안타까운 일을 묵상했습니다. 노아의 실수와 또 그리고 노아의 세 아들의 반응들을 통해 그 한 사건으로 인해 셈과 야벳은 축복을 받지만 또한 함의 아들 가나안은 저주를 받는 너무나 안타까운 모습을 묵상합니다. 아버지, 오늘 이 아침 우리가 이 말씀을 대하며 우리가 주님의 사랑을 받은 자로서 우리가 다른 사람의 허물과 다른 사람의 부족을 어떻게 대해야 될지에 대해서 깊게 생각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로 하여금 크고 넓은 주님의 사랑을 한량없이 부어주셔서 우리가 다른 사람을 넉넉히 감싸주며 다른 사람의 허물을 덮어주며 다른 사람들을 세워주며 살리는 데 쓰임받는 복된 인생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가정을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셔서 부모는 자녀를 하나님께서 주신 귀한 생명으로 알고 온 힘을 다해서 사랑하며 헌신하며 그로 인해 자녀들이 하나님으로부터 받을 그 사랑이 충분히 전달될 수 있는 선한 믿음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자녀들은 부모의 그 모습을 통해 부모를 존경하며 부모를 공경하며 그로 인해 우리 온 사랑하는 성도들의 가정이 부모와 자녀와의 관계의 아름다운 모습을 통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놀라운 은혜 복을 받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주 은혜의 공동체를 주께서 기억하여 주셔서 이 교회가 정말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거룩한 공동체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온 성도들이 온 성도들을 서로 사랑으로 감싸 안으며 사랑으로 이해하며 품어주며 그로 인해 서로가 서로의 모습을 통해 성장하며 성숙하는 은혜 공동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주님, 우리 성도들 가운데 몸이 연약한 자들을 주여 불쌍히 여겨 주시옵시고 연약한 부위를 치료로 만져주시고 놀란 치유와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우리 박정기 성도님, 최혜련 집사님, 하나님 아버지 두 분을 주께서 은혜 가운데 붙들어 주시고 아버지 지금 힘든 고비의 순간 주께서 그 모든 상황을 주께서 주장하여 주셔서 주님의 은혜의 길로 이 고비가 넘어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한날 하루 삶도 주님께서 우리 온 성도들에게 큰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기를 우리 사랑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기도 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믿음 안에서 승리하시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